에스겔서 13장 8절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13장 8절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clears throat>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허탄한 것을 말하며 거짓된 것을 보았은즉 내가 너희를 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선지자들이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 것을 점쳤으니 내 손이 그들을 쳐서 내 백성의 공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며 이스라엘 족속의 호적에도 기록되지 못하게 하며 이스라엘 땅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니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렇게 칠 것은 그들이 내 백성을 유혹하여 평강이 없으나 평강이 있다 함이라. 어떤 사람이 담을 쌓을 때에 그들이 회칠을 하는도다. 그러므로 너는 회칠하는 자에게 이르기를 그것이 무너지리라. 폭우가 내리며 큰 우박덩이가 떨어지며 폭풍이 몰아치리니 그 담이 무너진즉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것에 칠한 회가 어디 있느냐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분노하여 폭풍을 퍼붓고 내가 진노하여 폭우를 내리고 분노하여 큰 우박덩어리로 무너뜨리리라. 회칠한 담을 내가 이렇게 허물어서 땅에 넘어뜨리고 그 기초를 드러낼 것이라. 담이 무너진즉 너희가 그 가운데서 망하리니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와 같이 내가 내 노를 담과 회칠한 자에게 모두 이루고 또 너희에게 말하기를 담도 없어지고 칠한 자들도 없어졌다 하리니 이들은 예루살렘에 대하여 예언하기를 평강이 없으나 평강의 묵시를 보았다고 하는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다 같이 묵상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음성을 듣고자 저희가 새벽 제단 앞에 모였습니다.
우리 마음의 기도와 우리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에스겔서 13장 8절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허탄한 것을 말하며 거짓된 것을 보았은즉 내가 너희를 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루살렘의 운명과 유다와 이스라엘 족속의 운명에 대한 거짓된 평화의 묵시를 전하고 있는 그런 선지자들, 거짓 선지자들을 주님이 다루실 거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거짓 선지자들의 문제는 크게 보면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했다고 하는 겁니다. 선지자로서 자기 마음에 있는, 자기 심령에 오는 것을 스스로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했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가 되겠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백성을 잘못된 것으로 인도했다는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데 하나님이 인도하는 그 백성들의 가는 길을 잘못된 곳으로 인도했다는 것, 이것이 큰 죄가 되는 것이죠. 세 번째는 이것이 가장 심각한 것인데 이들이 자기 자신을 속이고 있다는 겁니다. 종교의 문제, 종교의 죄는 거짓에 있는 거죠. 자기 자신을 속이는, 이것이 가장 본질적인 죄의 문제이고 종교의 문제이고 선지자들의 문제인 거죠. 이 문제를 주님이 지적하고 계십니다. 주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이 거짓이죠. 거짓을 꾸미는 것, 그것을 가장 싫어하시는데 그런 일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꾸미고 있는 그 선지자들을 주님이 징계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징계의 말씀은 아주 엄하고 그 징계가 굉장히 무겁다는 것이죠. 9절에 그 선지자들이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 것을 점쳤으니 내 손이 그들을 쳐서 내 백성의 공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며, 공회라는 말 <clears throat> 비슷한 뜻이 구약 전체를 통해서 세 가지 단어가 쓰이는데 하나가 공회라는, 소드라는 말입니다. 야사드라는 말에서 왔는데 세우다, 결집하다 이런 뜻이 되죠. 사람들의 모임, 공동체, 여러 그런 뜻이 있는 공회, 소드라는 말이 있고 그 다음에 많이 쓰이는 말이 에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흔히 회중으로 해석되는 말이죠. 회중 가운데 나오고 회중 앞에 서고 할 때 회중입니다. 또 하나는 카할이라는 말인데 총회라고 해석되는 말이죠. 근데 총회나 공회나 사실 회중이나 에다나 세 개 다 비슷한 의미입니다. 뭐가 딱 정해져 있고 조직적인 것이 돼 있는 그런 것은 아니고 말 그대로 총회 또는 공회로서 회중으로서 사람들이 다 모이는 거죠. 그 하나님 앞에 모이는 그 모임인데 그 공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겠다. 이것은 이방인들은 그 공회에 들어올 수 없죠. 주님의 백성이 아닌 자는 들어올 수 없는데 주님의 제사장이고 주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자들인데 가장 이스라엘 사회, 그 종교가 중심이 되는 사회에 그 중에서도 가장 중심에 있는 자들인데 그들을 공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겠다. 완전히 이스라엘 역사에서 제해버리겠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 다음이 이스라엘 족속의 호적에도 기록되지 못하게 하며, 이것이 케타브라고 하는 말인데 호적에 기록되지 못하게 하겠다. 이것도 굉장히 무서운 말이죠. 카데브, 기록하다라는 말에서 나온 말인데 이 케타브라는 이 호적에 기록되지 못한다는 얘기는 이 지금 공회에 들어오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 전에 있었던 이 기록들도 모두 도말해 버리겠다, 이런 뜻이 들어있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그 사람들이 유대의 민족이 호적을 중시하는 거죠. 호적, 이 족보죠. 족보, 우리가 쓰는 족보. 그 누가 누구의 자식을 쭉 기록하고 그걸 소중히 여기는 그런 민족인데 우리나라 말로 하면 호적에서 빼겠다 <laughs> 이런 얘기와 같은 거죠. 완전히 완전히 그 기록도 있었다는 존재, 그런 사람들이 우리 같은 민족의 우리 가족 가운데 있었다는 것 자체를 없애버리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선지자의 죄를 얼마나 무섭게 보는지를 말씀하는 거죠. 징계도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회복될 수도 있고 돌아올 수도 있고 많은 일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 거짓 선지자만큼은 그런 일, 공회에도 들어오지 못할 뿐 아니라 호적에서도 다 지워버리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땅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니, 이스라엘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건 지금 이 말씀이 선포되고 있는 것, 이 거짓 선지자들이 맹활약하고 있는 것이 바벨론이죠. 바벨론의 유수로 끌려온 그 민족 사이에서 활동하고 있는데 이들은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지 못한다라는 뜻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말뜻에는 이스라엘 땅에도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하는 말에는 앞으로 이 사람들 앞에, 이 거짓 선지자들 앞에 삶이 회복되거나 축복받는 일은 없을 거다라고 하는 그런 단언이신 거죠. 그것이 이스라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의 비밀입니다. 가나안에 실제로 황폐화돼 있고 젖과 꿀이 더 이상 흐르지 않지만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는 것은 그걸 회복시키겠다고 하는 주님의 약속과 뜻이 들어있는 거죠. 그걸 붙들고 그 땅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 땅이 회복되는 역사도 없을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전하고 그것을 비틀고 그것으로 거짓되게 사람들을 인도하는 자들은 절대 용서받지 못한다는, 이렇게까지 무서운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 안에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절대 용서받을 수 없다는 거죠.
그만큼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묵시를 감당하는 자들의 그 무게를 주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늘 말씀을 무겁게 여기고 또 그 살아있는 말씀을 받고 말씀을 온전히 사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0절에 이렇게 칠 것은 그들이 내 백성을 유혹하여 평강이 없으나 평강이 있다 함이라. 평강이 없는데 주님은 평화니까 평화가 있다. 주님이 함께하고 있다. 이미 주님이 떠났는데 함께하고 있다고 거짓을 전하고 있다는 거죠. 있는 그대로를 실제를 바라보는 그 실제를 누리며 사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신앙을 하는 거죠. 신앙이 우리의 중심이고 신앙을 잃어버리면 우리의 교회 생활은 종교가 되어버리고 마는 겁니다. 종교의 본질은 거짓이죠. 세상에 종교만큼 더럽고 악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짓을 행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게 종교의 행위라는 것을, 종교의 행위를 하다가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이스라엘 족속이 징계를 받았죠. 이런 죄도 질 수 있고 저런 죄도 질 수 있고 이런 용서와 저런 구원을 받을 수 있겠지만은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고 종교로서 거짓을 행하는 자는 결코 용서받을 수 없고 완전히 주님이 끊어버리신다는 것을, 그걸 끊어버려야 주님과의 신앙의 길이 시작되는 거죠. 우리 교회 가운데, 우리 공동체 가운데 거짓된 종교가 완전히 끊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사람이 담을 쌓을 때 그들이 회칠을 하는도다. 10절부터 15절까지 회칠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종교를 싫어하는 주님의 핵심되는 것이 바로 회칠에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종교라는 것은 현실을 회칠하는 겁니다. 회칠하는 것은 타펠이라는 말인데 거짓을 상징하는 거죠. 무엇을 덮는 거예요. 그 안에 거짓된 게 있는 게 덮는 거죠. 이 시대에 왜 회칠을 했을까? 아주 좋고 깨끗한 벽돌로 지은 담이 있다면 회칠할 필요가 없는 거죠. 회칠은 어떤 때 하냐면 깨진 벽돌, 아주 후진 벽돌 이런 걸 가져다가 담을 쌓았는데 그것을 감추기 위해서 그 위에다가 회칠을 했다 그러죠. 그래서 회칠한 것은 깨끗해 보이지만 사실은 건축 재료가 안 좋고 별로 안 좋은 재료로 지어진 담이라는 걸 이야기해 주는 거죠. 깨끗하고 새로 만들어진 그런 벽돌로 만들어진 것은 회칠을 할 필요가 없죠. 그런데 회칠을 하는 순간 회복의 기회가 없다는 겁니다. 예전에 저희 한국의 서울의 종로에 청계천이 이렇게 복개가 돼 있었죠.
정확히 사실은 부개라고 해야 맞는데 다시 복, 덮을 북, 땅을 덮는 건 복개가 아니고 사실 부개죠. 근데 복개 공사라고 보통 이야기하죠. 복개를 해서 이게 덮여져 있었습니다. 그 덮여져 있기 때문에 회상할 기미가 없는 거죠. 그 안에서 계속 썩어가는 겁니다. 주한 미군이 예전에 그 청계천 도로로 다니지 못하게 했다고 그러죠. 위험하니까 언제 터질지 모르니까 그 안에 점점 점점 부탄가스 같은 게 차가고 있으니까 그 가스 때문에 폭발의 위험이 있다고 그 길로는 못 다니게 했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것이 아무리 추하고 아무리 썩고 아무리 더러워도 열어야 희망이 있는 거죠. 그걸 열어놔야 희망이 있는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 우리 내면도 마찬가지죠. 우리 내면을 열면 안에 썩은 게 진동하겠죠. 하지만 그것을 열고 주님 앞에 끌어내야, 그래야 희망이 있는 겁니다. 그것이 나눠져야 공동체가 되고 그것이 다루어져야 교회가 되는 거죠. 그것을 덮고 아무 문제가 없는 것처럼 아주 홀리하게 깨끗한 것처럼 회치를 하면은 희망이 없다는 거죠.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거듭거듭 말씀하시는 종교의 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깨끗하게 하얗게 회치를 하는, 눈보다 희게 한다는 건 우리의 내면이지 우리의 밖이 아니죠. 이것은 회치라는 것, 거짓된 것, 주님 앞에 우리를 가리는 것, 주님을 향한 희망이 끊어지는 것, 이것 안에는 아무런 소망이 없다는 것을 주님이 거듭거듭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우리가 자꾸 의로워지려고 그러고 자꾸 멋있어지려고 그러고 그런 것으로는 우리 가운데 아무 희망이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멋있어지고 높아지고 의로워질 게 뭐가 있겠습니까? 주님 앞에 우리의 가난하고 험불하고 못난 모습이 있는 그대로를 주님 앞에 내어놓는 거죠. 그래야 성장이 있고 변화가 있고 희망이 있고 구원이 있다는 것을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종교의 이 악을 완전히 끊어버리고 회칠한 것을 거두어버리고, 우리가 거두지 않아도 주님이 다 부시겠지만 그것을 제해버리고 진실로 신령으로 주님 앞에 서는 우리와 우리 교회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모르고 세상에 속아 살면서 세상의 방식으로 주님을 섬기려고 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더러운데 항상 깨끗해야 된다고 들어서 깨끗한 척하고, 멋있어야 되는 거라고 들어서 멋있는 척하고 경건한 척하면서 살아왔음을 주님이 아십니다. 주님, 우리 있는 모습, 무너진 그 담벼락의 모습 있는 그대로를 하나님 받아주시겠다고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거짓의 회치를, 거짓의 종교를 거둬버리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악을 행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그 일을 끊어버리고 우리의 수준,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에서 무너지고 더럽고 추한 모습이지만 하나님에게 사랑받으며 하나님의 사랑을 구하는, 간절히 구하는 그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아버지여, 구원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여, 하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여, 주님의 생명의 띠로 묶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